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조국 뺏어 필진으로 얼마 전 여당 내에 몇 안 되는 소신파인 금태섭 의원을 향해 소위 저격성 출마를 선언했던 김남국 변호사 혹시 기억하십니까? 김남국 변호사는 당초 금태섭 의원의 지역구인 서울 강서갑 출마를 검토했지만 당 안팎으로 심각한 비판에 직면하자 해당 지역구 출마 의사를 철회했습니다. 이후 민주당은 김 변호사를 다른 곳에 전략공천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아 적당한 지역구를 물색해 왔습니다. 그런 김 변호사가 출마할 지역구가 마침내 결정되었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번 총선에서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을 지역구에 출마를 하게 됩니다. 도종환 민주당 전략공천위원장이 8일 오후 국회에서 열린 비공개 최고위원회의 중 발표한 이번 공천 결과에서 김 변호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안산시 단원구 을 지역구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도종환 위원장은 이 자리에서 김남국 변호사에 대해 국정원 간첩 조작 사건을 밝혀낸 변호인이고 권력기관 개혁을 앞당길 사람이다. 권력에 의해 피해받는 시민이 발생하지 않는 사회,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데 앞장설 것으로 기대한다고 김 변호사를 공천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곳에서 김 변호사를 상대할 인물은 이 지역구의 현역 의원이자 전날 해당 지역의 미래통합당의 단수 공천을 받아 출마하게 된 삼선의 박순자 의원입니다. 김 변호사의 상대인 박순자 의원은 경기도 의원 출신으로 밑바닥 정치를 착실하게 해왔던 지역 출신 정치인데다가 상대적으로 범여권 지지 성향이 강한 경기도 위성 도시임에도 탄탄한 지역구 기반을 바탕으로 삼선에 성공한 정치인이라 결코 김 변호사에게 쉬운 상대가 아닙니다. 특히 세월호 사고로 인해서 민심 이반이 심했던 지난 20대 총선에서도 살아남은 그 저력은 결코 간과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김 변호사가 박 의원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른바 친문 세력과 현역 의원들에게 지나치게 후한 공천 결과는 비단 김남국 변호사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이른바 최순실 300조 논란과 윤지호 씨 사건으로 인해서 거짓말쟁이 논란에 휩싸인 안민석 의원도 자신의 지역구인 경기도 오산시에 다시 공천을 받았고, 귀태 발언과 대구 봉쇄 발언 등 온갖 막말로 인해서 물의를 빚었던 전 민주당 대변인인 홍익표 의원 역시 서울 중구 성동구 갑 지역구에서 재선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세월호 변호사 출신이지만 지나친 당색으로 인해서 온갖 비난을 받고 있는 박주민 의원 역시 은평구 갑에 그대로 공천받는 등 전반적으로 이번 민주당 공천은 친문 인사들과 현역 의원들에게 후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비문계 거물 의원인 이종걸 의원은 무난하게 공천되리라는 예상을 뒤엎고 공천에서 탈락했고, 금태섭 의원 역시 공천에서 탈락할 것이라는 말이 나오는 등 이번 민주당 공천은 전반적으로 잡음이 심한 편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공천받은 인사들이 지역구에서 민심의 선택을 받느냐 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일 것입니다. 단적으로 청와대 대변인 출신으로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밑바닥부터 민심을 다지며 권토중래의 기회를 노리고 있는 서울 광진구을에 도전장을 내민 고민정 전 청와대 대변인의 사례를 보면 여론조사에서 전반적으로 오세훈 전 시장에게 밀려 고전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썩어도 준치라는 오 전 시장이 서울시장을 지낸 거물급 인사라는 것을 감안해야 하겠지만, 이는 명백하게 고 전 대변인이 지역구 주민들의 민심을 잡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으로도 해석됩니다. 더구나 지금 정부의 여론조사라면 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는 비단 고 전 대변인에게만 해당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앞서 제가 도입부에서 소개해드린 김남국 변호사도 그렇고 이번에 공천된 친문 인사 및 현역 의원 전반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공천된 친문 인사들이 과연 지역구에서 얼마나 살아남을지는 회의적인 것이, 지금 민심은 조국 사태에 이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심각하게 현 정부에게서 등을 돌렸기 때문입니다. 어떤 당이든 선거에서 자신들의 확고한 지지층만 가지고 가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결국 중도층 혹은 무당층을 공략해서 자신들의 표로 만들어야 하는데 이미 민심 이반이 심한 상황에서 민주당이 중도층의 표를 얼마나 가져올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4년 전 총선에서는 민주당과 국민의당이 새누리당에게서 등을 돌린 중도층의 민심을 가져와 각각 역대급 총선 승리와 호남권의 녹색 돌풍이라는 고무적인 성과를 냈지만, 중도층이 등을 돌린 지금도 4년 전 같은 결과가 재현될 것이라는 것은 망상 그 자체일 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